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소서. 삶의 모든 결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말씀 따라 걸어가는 지혜로운 자 되게 하소서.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며 섬김과 사랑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의로운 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들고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시며 다른 이의 실패를 조롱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공의만 바라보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소서. 오늘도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잠언서 24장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아멘. 의인의 지혜로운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지혜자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지혜로 삶을 건축하라고 권면합니다. 환난 날에 낙담하지 말고 이웃을 구원하는 의로운 삶을 살라고 하며 하나님과 왕을 경외하는 삶이 복됨을 가르칩니다. 특별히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지혜로운 삶의 기초 1절부터 7절입니다. 지혜자는 악인의 겉으로 드러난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폭력을 계획하고 입술은 재앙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에 우리는 지혜와 명철로 집을 건축해야 합니다. 여기서 집은 평범한 건물이 아닌 우리의 삶을 뜻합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가 주시는 지혜로 삶을 세워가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세상 성공을 부러워하기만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지혜로 삶을 세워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성공에 대한 동경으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SNS나 주변의 화려한 삶을 바라보며 자신을 비교하고 낙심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직장이나 학교, 심지어 교회 안에서조차 눈에 띄는 결과를 위해 신앙의 원칙을 잠시 접어두기도 합니다. 자녀에게 성공을 말할 때에도 무의식 중에 세상의 기준만 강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지혜로 삶을 세워가는 사람은 다르게 살아갑니다. 조용히 기도하며 방향을 찾고 양심에 따라 정직하게 행동하며 때로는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의롭게 결정합니다. 속도가 느릴지라도 말씀에 순종하는 신실함을 지켜나갑니다. 이런 삶은 당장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초는 든든하며 결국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세상은 겉모습을 따라 움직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그 삶을 세워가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세워진 삶이야말로 참된 가치와 열매를 지니고 있습니다. 부러워할 것은 세상의 부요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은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주께 구하는 자에게 아낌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두 번째, 의로운 삶의 태도 8절부터 14절입니다. 지혜자는 환난 날에 낙담하지 말고 구원이 필요한 자들을 적극적으로 도우라고 가르칩니다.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대로 갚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는 가족과 이웃을 외면하는 일은 우리의 믿음이 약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나의 모든 행위를 보시며 특히 어려운 이웃을 향한 나의 태도를 주목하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환난 중에도 이웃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합니까? 우리는 바쁨이나 피로 혹은 무력감 때문에 주변의 고통에 눈 감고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고난 중에 있는 가족, 이웃, 공동체의 아픔에 참여하기보다 한 발 물러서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그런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타인을 향한 사랑의 실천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우리가 눈을 돌려 외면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무관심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반대로 우리가 주님께 맡기며 믿음으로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은 그 행위를 기억하시고 기쁨으로 보십니다. 의로운 삶은 어려울 때 더 분명히 드러납니다. 진정한 믿음은 위기 속에서 자라고 사랑은 고통 가운데 더욱 빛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께 내 마음을 맡기며 내 주변의 작은 고통에 귀 기울이고 손을 내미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의 태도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15절부터 22절입니다. 지혜로운 삶은 꿀처럼 달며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원수의 실패를 기뻐하지 말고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왕을 경외하는 삶이 진정한 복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7번은 완전수로 어떤 시련이 와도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일으켜 세우시는 분입니다. 그를 경외하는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넘어질지라도 그의 은혜로 다시 일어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넘어졌을 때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의로운 삶은 쓰러지지 않는 삶이 아니라 쓰러져도 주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서는 삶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원수의 넘어짐을 기뻐하지 말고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공의와 주권을 신뢰하며 스스로 복수하거나 판단하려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겸손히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주는 삶입니다. 실패 앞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성공을 기준 삼지 않으며 은혜를 붙잡고 다시 일어서는 삶, 바로 그것이 진정한 복의 길이며 흔들림 없는 신앙의 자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인의 삶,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로 저희의 삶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환난 날에 낙심하지 말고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선한 마음을 주옵소서. 실패하고 넘어지는 상황에서도 주님을 경외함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께 기도드리는 성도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며 그 선하신 손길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